오늘 우리 함께 읽고 은혜 나눌 말씀은 시편 구 편 십 절입니다. 시편 구 편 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야훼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아멘. 저는 봉독해 드린 시편 구 편 십 절 말씀을 통해서 주의 이름을 아는 자, 주의 이름을 아는 자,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감동과 큰 은혜 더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릇은 그 모양과 크기에 따라서 내용물을 다르게 담습니다. 접시에 담을 수 있는 음식이 있고 또 대접에 담는 음식이 다른 것입니다. 사람도 그 포용력이나 그 품의 크기에 따라서 많은 일들과 사람들과 맡겨주시는 일이 다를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 하나님은 얼마나 넓은 품을 가지고 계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담지 못할 사람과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찾는 자들을 결코 포기하시지 않고 내버리지 아니하신다. 오늘 말씀을 했습니다. 시편 사십구 편 십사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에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야훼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손바닥에 새기시고 잊지 아니하신다. 이렇게 이사야서는 말씀을 했고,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삼 절에는 옛적에 야훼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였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영원한 사랑으로 한번 사랑했다가 중간에 멈추거나 그 사랑을 취소하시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사랑으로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을 사랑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제자들을 삼 년 동안 우리처럼 일주일에 한 시간 만나는 것이 아니라 같이 먹고 자고 동고동락하시면서 제자 훈련을 함께 사시면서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제자들은 그 수준이 너무나 미약했습니다.
한심스러웠고 아무리 가르쳐도 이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을 포기하셨습니까? 예수님은 그래도 그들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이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버리고 배신하셨을지라도 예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습니다. 최후의 만찬 직전에 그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실 때에 잠시 후에 예수님을 은 삼십 냥에 팔아버릴 가룟 유다가 그 자리에 있었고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할 베드로도 그 자리에 있었는데 그 두 사람의 발을 예수님이 다 씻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찾아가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이나 물으심으로써 그의 마음에 가지고 있던 부담을 다 털어주시고 소명을 다시 회복시켜 주신 것이야말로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말씀의 절정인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문제는 하나님은 우리를 변치 않고 사랑하시지만 사람은 하나님을 찾아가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찾지 않는 것이 아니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로 구 절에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름이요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음이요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하늘과 땅의 차원은 극과 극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사람의 그 차원이 그만큼 다르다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과 하나님이 생각하는 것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사람은 혹시라도 절대자가 계시다면은 만나기를 원합니다. 전도서 십삼 장 십일 절에 보면은 또 사람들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 마음에 영혼에 대해 사모하는 마음, 혹시라도 절대자가 있지 않을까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철학자들이 절대선이라는 존재를 한번 증명해보려고 지금도 노력하고 있고, 수많은 종교에서는 지금도 사람들이 노력하면 스스로 해탈해서 절대적인 존재가 될 수 있다라고 그 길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 많은 신화들이 있습니다. 신과 사람의 그 중간 지점에 있는 헤라클레스와 같은 수준의 영웅을 그리고 있고, 혹은 신적 존재라고 꾸며놓고 실제처럼 그것을 숭배하는 일들을 우리가 수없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짐승들은 의식주만 해결이 되면은 더 이상 부족함이 없지만 사람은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사람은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존재의 시작과 끝과 나의 출발과 내가 죽은 이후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후에 어떻게 될까? 정말 아무것도 없을까? 이 문제를 덮어놓지 못하는 것이 우리 사람들이 짐승과 다른 그 수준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을 찾지 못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성 때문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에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스스로 하나님 되기를 원했던 우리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 그들은 하나님처럼 되고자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동산에서 쫓아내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후에 사람들도 하나님처럼 되기를 원하고 내 인생은 내 것이고 내 마음대로 살기를 원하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은혜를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일 장 십오 절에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많이 기도하지만 응답받지 못하는 이유를 여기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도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까지 우리가 나아갈 수 있기를 하나님이 원하시지만 우리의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단절시키고 하나님과 우리가 친밀함을 계속 이어가지 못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죄를 덮어놓고 이 죄를 어, 좌시한 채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이어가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이천 년 전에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요한 일서 이 장 이 절 말씀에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마지막 순간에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장막을 제거하시고 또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길을 이루셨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하나님과 수준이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또 가지고 있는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방황하고 낙담하고 절망 가운데서 고통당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절기상 성서주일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성경을 만들어 놓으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성경을 통해서 찾게 하시려고, 성경을 주셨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영이 친히 감동하셔서 만들어 주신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죄에 빠져서 또 수준이 너무 낮아서 하나님께 다가가지 못하는 우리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 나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을 우리에게 알리시기를 원하시는데 성경을 통해서 우리를 알리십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이름에 아주 큰 가치를 부여합니다. 자신의 목표와 자신의 계획과 자신의 소명이 그리고 소망하는 것이 그 자식의 이름에 고스란히 나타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회사를 지을 때도 이름을 아무렇게나 짓지 않는 것처럼 이름은 대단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이름을 소개하시면서 당신이 어떤 분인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그 이름을 같이 상고함으로써 하나님이 알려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한번 같이 깨닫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준비하시는 하나님, 야훼 이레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가장 우선적으로 성경의 순서적으로 야훼 이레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사 절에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야훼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야훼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도 자식을 낳아서 기를 때 이미 태어나기 전부터 그 아이의 옷과 먹을 것들, 또 그 아이의 잠자리 다 준비하고 가지고 놀 장난감까지도 마련해 놓고 아이를 낳아서 집으로 데려오듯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하시고 이 땅에 우리를 내어 보내셨습니다. 그저 아무 계획도 없고 아무 준비도 없이 그저 나가서 살아라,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의 폭정 아래에서 그렇게 신음할 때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와서 열 가지 재앙으로서 그들을 구원하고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나타냈었습니다. 그러나 이 일은 우연히 시작된 일이 아니라 이미 사백삼십 년 전에 하나님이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던 그 계획의 성취였던 것입니다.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가 돼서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다가 그 바사의 고레스에 의해서 풀려날 때에 그 일도 이미 벌써 포로로 끌려가기 전부터 이사야를 통해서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다 예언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향해서 모든 계획을 이미 다 가지고 계신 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방이 막혀있고 모두 내 주변에 적이라고 생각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하늘을 열고 계시고 우리를 향해서 손을 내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그 수가 무궁무진하다라고 시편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에덴을 준비하셨던 하나님, 그리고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그 번제할 양을 준비하셨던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니시, 야훼 니시 하나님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오 절로 십육 절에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야훼 니시라 하고 이르되 야훼께서 맹세하시기를 야훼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싸우시면은 그 전쟁은 백전백승인 것입니다. 성경에 수많은 전쟁이 있더라도 그 적이 아무리 클지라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실 때에 그 어떤 적도 이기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이겨주셨기 때문에 애굽이나 바벨론이나 어떠한 큰 적이 와도 이겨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에스더서의 모르드개가 하만이라는 대적과 전쟁을 할 때에 그를 이겼던 것도 하나님이 싸워주셨기 때문입니다. 엘리야가 그 팔백 명에 달하는 우상 숭배자들과 영적 전쟁을 벌이다가 승리했던 것도 하나님께서 싸워주셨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 때에 여호수아가 서른 명이 넘는 그 땅의 왕들과 싸워서 계속 승리했던 것은 하나님이 싸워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를 의지하고 자기의 그 군대를 생각할 때에 그들은 여리고성을 이겼지만 여리고성보다 더 작았던 아이성에는 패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승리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은 패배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의 그 앞길에 어떤 큰 어려움과 전쟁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 전쟁의 승리를 끝까지 이겨내갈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유일한 길은 하나님을 의뢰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편에 서서 싸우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나의 능력을 믿고 상대를 얕잡아보고 교만한 마음이 일어나면은 그때가 가장 위험한 때이고 마귀는 우리가 결코 우리 힘으로 호락호락하게 이길 수 있는 그런 대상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야훼 라파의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하기를 원하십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야훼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야훼임이라. 이 치료하는 하나님이라. 이 말이 야훼 라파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약 성경에서도 치료하셨고 공생애 기간 중에도 예수 그리스도는 만나는 사람들마다 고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는 오늘도 동일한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라고 말씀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야훼 라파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구약에서도 공생애 기간에서도 치료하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을 고치시기를 원하고 계시고 그 큰 능력은 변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고치시기를 원하신다고 야고보서에서 말씀했습니다. 십사 절로 십육 절 말씀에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의인의 간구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서로 함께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면서 간구하면서 나아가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고치시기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치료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에 그 많은 채찍질에 갈기갈기 몸이 찢기신 것은 우리를 낫게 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네 번째로 평강의 하나님, 야훼 샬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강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사사기 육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야훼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야훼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야훼 샬롬이라 하였더라 라고 말했습니다. 기드온이 하나님을 배웠고 두려워 떨고 죽을까 염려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 안심하라, 죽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평강을 주셨고 안심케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평강을 말합니다. 돈과 명예와 많은 목표를 달성하면은 평강을 얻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스스로를 속이고 사람들을 현혹해 합니다. 그러나 세상이 주는 평강은 쉬 없어지는 평강이고 일시적인 평강입니다. 여러분, 며칠 전에 대장동 사건과 관련해서 전직 성남도시개발공사 본부장이었던 유한기 씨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이 사람은 공기업의 본부장이었고 이사장이었지만 그때 그 큰 출세, 나름대로 출세했었고 또 수억 원의 뇌물을 받으면서 기뻐했고 또 나름 평강한 마음을 그 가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일시적이고 찰나적인 기쁨이고 쉬 사라지는 평강이었습니다. 결국 이 모든 평강이 눈처럼 사라지고는 어, 뜬 눈으로 밤을 지새면서 그렇게 낙담과 한숨 가운데 스스로 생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은 세상이 주는 평강과 전혀 다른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갈수록 발전해가고 사람들의 생활 수준은 높아지고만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은 행복하다고 말하지 않고 불안과 염려와 초조를 호소합니다. 낙담과 염려, 근심 가운데서 약을 찾고 병원을 찾습니다. 이 상황에서 회피하기 위해서 알코올과 향락 가운데 빠져들지만 그 문제가 사라지지 않고 점차 점차 더 그 상황이 악화되고 피폐될 뿐인 것입니다. 결국 돈이나 우리의 환경은 우리 영혼에 완전한 평안을 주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나아갔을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평안만이 영원한 평안이며 세상이 알지도 못하고 빼앗지 못하는 그러한 완전한 평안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의 그 비유와 같이 하나님은 농부 되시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들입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살핌과 공급해 주시는 은혜로 우리는 깨끗해지고 또 많은 열매를 맺고 기쁨이 넘칠 것이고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은 마지막으로 목자 되시는 하나님.
야훼 로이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목자가 되시니까 하나님의 양들인 우리 성도들은 아무 부족함이 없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양들은 목자의 사랑과 능력에 따라서 인도받고 보호받습니다. 목자가 부지런하게 그 양떼를 보살피고 따뜻한 마음으로 사랑하면은 양들이 윤기가 나고 튼튼하고 그 늑대들이나 여러 짐승들로부터 안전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어떤 목자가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는 것만큼 부지런하겠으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만큼 더 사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시편 백이십일 편 삼 절에 야훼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어서 팔 절에 야훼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하나님이 졸지도 아니하시고 모든 시간에 우리를 지키시고 또 우리 살아있을 동안만이 아니라 영원까지 지키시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양떼들인 우리를 위해서 선한 목자로서 목숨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야훼의 이름입니다. 전부 다를 말씀드린 것은 아니지만 그 중에서 가장 분명하고 우리가 익히 기억해야 할 만한 것들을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첫 번째, 우리의 모든 것을 준비하시고 우리의 모든 싸움에서 승리케 하시고 우리를 치료하시고 우리에게 평강 주시며 목자가 되신다. 이 다섯 가지가 바로 성경이 하나님이 사람을 구원하신다고 말할 때의 그 구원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구 편 십 절에 야훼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이름을 아는 자는 하나님을 의지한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야훼 이레, 야훼 니시, 야훼 라파, 야훼 샬롬, 야훼 로이, 이 이름을 아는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것입니다. 의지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생각과 다를지라도 내 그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는 것, 그게 바로 의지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이 사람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신 그대로 버리지 아니하시고 성경에 나오는 모든 약속들이 그를 향한 계획들이 이루어지게끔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이 하나님을 의지함으로부터 받는 큰 은혜와 축복이 오늘 이후로부터 영원까지 넘쳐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아는 자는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과 넘치는 복을 얻게 됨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더욱더 하나님 깊이 의지하고 주의 말씀 붙잡고 늘 승리하는 가운데 기쁨 가운데 평안이 넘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